오늘은 이제 로마서 4장 18절부터 25절 말씀이었고요. 하나님의 은혜로 자라는 믿음, 네, 이란 주제로 함께 좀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이제 아브라함이 나옵니다. 그렇죠? 이제 믿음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아브라함이 나오는데, 아브라함은 이제 우리가 다 알고 있지, 별명이 또 있죠. 믿음의 조상. 우리가 하나님께서 인정하시고 칭찬하신 우리 믿음의 조상이면서, 또 믿음의 조상이라는 건 결국에는 우리가 본받아야 될 그런 믿음의 표본, 또 믿음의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아브라함이 어떤 믿음을 가졌기에, 아브라함의 믿음의 특징에 대해서 좀 보도록 할게요. 하나님께서 칭찬하시고 하나님께서 의롭다 인정하신 그 이제 아브라함의 믿음을 우리가 살펴보고 또 우리가 본받고 하는 그런 시간을 우리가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우리가 믿음에 대해서 이야기하면, 믿음은 우리가 좀 어떤 사람들은 좀 너무 단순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고, 또 어떤 분들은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시는 분들, 이렇게 두 분류로 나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성경을 연구하시는 신학 그런 박사님들도 가끔 이제 논문이나 그런 걸 보면은 이게 두 분류로 나뉘는 것을 종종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런 것이죠. 자, 믿기만 하면 된다. 믿기만 하면 이제 구원을 얻는다 라고 있는데 그렇게 이야기한 사람이 있고, 또 반대로는 그것이 아니라 행위가 따라야 된다. 우리가 행위가 따라야지만 우리가 구원을 얻을 수 있다. 이 두 가지가 이제 왔다 갔다 해요. 근데 그게 이제 이 모든 주장들이 결국에 이제 이 말씀에 이제 기초를 해서 이야기하는 거잖아요. 먼저 이제 믿기만 하면 된다라고 이제 이야기하신 분들은 이제 대표적으로 요한복음 6장 47절 말씀을 주로 이야기하거든요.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믿는 자는 영생을 가졌나니. 자, 믿는 자는 영생을 가졌나니. 그러니까 구원은 아주 단순한 것이다. 우리가 믿기만 하면 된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또한 이제 이 주장을 이야기할 때 보면은 골고다 언덕에서 이제 골고다 언덕에서 십자가, 이제 예수께 십자가 이제 죽으심을 당할 때 그 강도 이야기를 아시죠? 그래서 이게 누가복음 23장 41절에 나오는 말씀인데, 그 강도가 이렇게 이야기하거든요. 자, 우리는 우리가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 것이니 이에 당연하거니와 이 사람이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하고 이르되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보면은 이제 강도는 그 십자가에 달려서 예수님을 봤습니다. 그때 처음 만난 것이죠. 그리고 예수님을 인정했고 예수님 앞에 어찌 보면 고백을 했죠. 고백을 했습니다. 이에 예수님께서는 그 순간 강도의 그 고백을 들으시고 낙원에 있으리라 라고 하면서 이제 구원에 대한 이야기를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은 믿기만 하면 됩니다 라고 이제 이야기하신 분들의 말도 맞는 것 같아요. 근데 또 반면 또 반대의 입장도 있습니다. 우리 마태복음 7장 21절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래서 여기서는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라고 이제 말씀을 해주시는 거죠. 그리고 또 한 가지 사례는요, 데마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데마는 사도행전에 나오는 그 디모데 그 말씀에 나오는 사람인데, 이 사도 바울을 따라다니면서 동역자로서 굉장히 열심히 사도 바울을 도와준 사람이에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감옥에 갇혔을 때 그 감옥에까지 따라가서 아주 극진히 사도 바울을 보살펴주고 도와주고 했던 어쩌면 훌륭한 동역자, 열심히 있는 사람 중에 한 명이었거든요. 그런데 이 데마라는 사람이 결국에는 도중에 타락하고 맙니다. 그래서 디모데후서 4장 10절에 보면은 사도 바울이 이런 말을 해요. 데마는 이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고 라는 것이죠. 그리고 여러분들 야고보서의 말씀은 다 아시잖아요. 야고보서는 믿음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행함이 있는 믿음이 진실한 믿음이다 라고 이제 이야기하는 것들을 많은 사람들이 또 반대쪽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우리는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까요? 응? 믿기만 하면 된다, 아니면 행함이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우리는 그래요. 너무 이 두 가지가 어찌 보면 다 맞는 말씀이잖아요. 맞는 말씀인데 우리는 균형을 이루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너무 극단적으로 단순해야 하면 안 돼요. 너무 극단적으로 복잡하게 믿음과 구원을 생각해서도 안 됩니다. 우리는 그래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습니다. 근데 그 믿음이 무엇이죠? 우리가 넘어질 수도 있고 실수할 수도 있어요. 우리는 매일매일 우리가 주님을 따르고 순종하려고 노력하는 삶이 믿음의 삶이다 라고 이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만약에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셔가지고 새벽 기도도 해야지, 뭐 말씀도 하루에 10장 이상씩 읽어야지, 이렇게 율법주의적으로 가시면 이 행함만 너무 강조하다 보면 여러분들 또한 이 구원에 대한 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에서 벗어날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항상 이 두 말씀의 균형을 이루어서 이런 거예요.
믿음은 매일매일 예수님을 바라보고 우리가 순종하려고 노력하는 우리 성도님들의 자세가 믿음이고, 바로 우리는 구원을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은 백성이라는 것을 이렇게 이해하시고 우리가 오늘 말씀에 또한 앞으로 성경 말씀에 대하면 조금 더 편안해지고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보시면 이제 우리가 말씀으로 돌아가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아브라함의 믿음의 특징, 더 아브라함이 어떤 믿음을 가지고 있었는가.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믿음을 칭찬하셨는데 우리도 그 믿음의 좀 특징을 본받고 좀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요. 아브라함의 믿음의 특징 첫 번째는 그럼에도 불구하고의 믿음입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의 믿음이에요. 이 믿음 우리가 18절 말씀을 보면 그래요. 18절 말씀을 보면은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시작이 그렇죠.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대요. 이 말은 희망이 전혀 없어 보이는 상황이에요. 상황이 전혀 될 것 같지 않고 희망이 없어 보이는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믿었다는 것이죠. 이것이 그럼에도 불구하고의 믿음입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에, 우리가 판단할 때는 전혀 해결될 것 같지 않고 전혀 변할 것 같지 않은 그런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시라면, 하나님의 뜻이라면 이루어진다라는 그럼에도 불구하고의 믿음이죠. 이 18절 말씀의 상황은요, 당시 아브라함이 대략적으로 80세의 그런 사건, 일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이삭을 아브라함이 몇 세에 낳았죠? 아마 다 아실 거예요. 100세에 낳았죠. 100세. 그러니까 20년 전, 이삭을 낳기 전 20년이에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소명을 받고 이제 가나안으로 들어온 지 한 5년에서 6년 정도 되었을 때거든요. 그러면 여러분들 자기 고향과 아버지 집을 떠나가지고 이사를 그렇게 힘들게 가나안 땅으로 이사를 왔어요. 그리고 5년, 6년 지났는데도 하나님께서 처음에 이야기하셨던 자손의 축복이 전혀 일어날 기미가 안 보입니다. 정말 여러분들 오랜 세월이 지났잖아요. 고향을 떠난 지가 아마 십수년이 지난 겁니다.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들은 지가 십수년이 지났는데도 변화라는 게 하나도 없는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가 아브라함의 입장이라면 얼마나 답답하겠습니까? 이런 의심도 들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내가 잘못 들었나? 하나님께서 혹시 거짓말하신 건가? 여러분들 이런저런 여러분들 우리가 뭐 믿음이 약해져서 의심할 수도 있는 상황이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당시에 이런 어찌 보면 변화가 없고 오랜 기간이 지났는데도 그렇게 기도했는데도 뭔가 응답이 없는 이 시점에서 정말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습니다라는 이 신앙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정말 이뻐 보이는 그런 신앙이었던 것이죠.
자, 여러분들 우리가 그 아브라함이 이 그럼에도 불구하고의 믿음을 가질 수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도 이제 이것을 분명히 잘 기억하셔야 되는데, 사람은 그래야 아는 만큼 믿어요. 아는 만큼 또한 우리가 순종도 하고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하나님에 대해서 어떻게 알고 있었는가를 한번 보면, 우리가 읽었던 본문, 우리 18절 위에 17절에 보면은 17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기록된 바 내가 너를 많은 민족의 조상으로 세웠다 하심과 같으니 그가 믿은 바 하나님은, 그죠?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이시니라. 자, 아브라함이 지금 하나님을 어떻게 알고 있었느냐를 지금 이야기해 주잖아요. 아브라함은요, 하나님을 죽은 자도 살리시는 분, 없는 것으로 있게 만드시는 분, 그러니까 전지전능하시다 이거죠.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믿음이 그거예요. 우리가 지금 생각할 때는, 내가 지금 생각할 때는 인간의 생각으로는, 인간의 의학으로는, 또 우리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지식으로는 전혀 100% 될 수 없는 그 일을 하나님께서는 하시는 분이시다 라는 그 믿음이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들, 사람이 어떻게 죽었다 살아납니까? 못 살아나잖아요. 또 우리 사람들은요, 그래요. 있는 것으로 뭘 이렇게 창조해서 만들지, 없는 것에서 있는 것을 만들 수 있는 능력은 인간에게 없습니다. 우리 뭐 아무리 과학이 발달하고 아무리 우리 문명이 발달해도 지금 우리 손에 보이고 눈에 있는 것, 그것을 가지고 뭘 자꾸 만들어내잖아요. 근데 없는 것 가지고 무엇을 만들어낼 수 있는 능력은 우리 사람들에게 없다는 것이죠. 곧 이 아브라함의 믿음은 그래요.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심을 믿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 우리가 하나님을 믿을 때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음이 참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우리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을 아는 것이 그래서 중요한 것이죠. 우리 히브리서 11장 1절, 우리 히브리서는 믿음의 말씀이잖아요. 히브리서 11장 1절에 보면은 믿음에 대해서 이런 말씀을 주세요. 자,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니. 자, 믿음을 이야기하면서 이 믿음은요, 바라는 것들, 내가 소망하는 것, 내가 꿈꾸는 것, 내가 희망하는 것의 실상이라는 것은 이루어낸다 이거예요. 실제적으로 나타나게 만드는 능력이 믿음이다 라는 것이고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다. 여러분들, 보지 못하는 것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보지 못하죠. 영적인 것들을 보지 못하죠. 그러나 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가 우리 삶 가운데 나타난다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들 이런 것입니다. 내가 어떤 병에 들었는데, 예전에 이제 그런 간증하시는 분들이 많았죠. 내가 병에 들었는데 기도하니까 낫어요.
여러분들 그 낫고 나서 간증할 때 다 무엇을 증거하죠? 예수님의 은혜를 증거합니다. 예수님께서 사랑하시고 예수님께서 나를 치유해 주시고, 결국에는 이 믿음이라는 거예요. 믿음이라는 것은 우리가 꿈꾸는 것, 소망하는 것을 실제로 드러나게 만드는 힘이며, 우리 예수 그리스도 보이지 않는 영적인 세계를 이 땅에 증거해 보이는 힘이 된다. 이것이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그런 거예요. 아브라함이 지금 현재 자기가 만질 수 없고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 그리고 지금 자손에 대해서 아무런 기미가 보이지 않는 상황 속에서 그가 가진 믿음으로 말미암아 실제적으로 자손이 많아지게 되고 실제적으로 하나님의 역사가 증거되는 것들을 우리는 아브라함의 생애를 통해서 알 수가 있는 것이죠. 자, 두 번째는요. 두 번째 이제 아브라함의 믿음은 바로 확신하는 믿음이다. 확신하는 믿음. 우리가 이제 오늘 읽었던 말씀 21절 말씀을 볼게요. 21절 말씀에 보면은, 자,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였으니. 자, 이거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거, 약속은 하나님께서 하신 거잖아요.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였으니. 자, 여러분들 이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을 때가 이제 100세였잖아요. 100세. 정확하게 이제 99세 때에 이제 하나님의 그 사자들, 하나님의 사자들을 만나서 이제 그 출생에 대한 소식을 직접 듣습니다. 여러분들 이때 당시에도 보면은 아브라함이 그랬어요. 100세, 거의 100세니까 우리가 신체적인 것으로 자기도 알았어요, 아브라함도. 그래서 우리 19절 말씀에 보면은 그가 100세나 되어 자기 몸이 죽은 것 같고 사라의 태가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자, 알았어요. 이미 우리 인간적인 그런 기준으로, 의학적인 그런 판단으로는 이제 출생하지 못하는 나이, 신체인 것을 알았어요. 다들 둘이 이제 나이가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끝난 것이죠. 그럼에도 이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자손을 주심을 확신하고 믿었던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이 아브라함을 칭찬하는 그의 의롭다 여기심을 받게 되는 또한 믿음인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들 이 아브라함이 보면 처음부터 이렇게 믿음이 확고한 사람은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어찌 보면 인간적으로 우리와 크게 다르지 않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이삭이 낳기 전에 또 어떤 일들이 있었죠? 아브라함이 기다리다 기다리다 안 되니까, 그렇죠? 첩을 들이죠. 첩을 들여서 이스마엘을 낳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애가 닳고 하나님께서는 너무 더디게 또 응답이 없으니까 이 아브라함도 자기 스스로 노력을 해본 것이죠.
그러니까 이처럼 여러분들 아브라함도 중간중간에 좀 약해지고 또한 힘들었고 그런 시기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지금 오늘 이 말씀에서는 그렇죠. 약하여지지 아니하였고, 이것은 결국에는 이 아브라함이 믿음이 세워지는 가장 강력한 원동력 중에 하나인데, 그것은 하나님이 이 아브라함의 믿음을 자라게 하신 겁니다. 자라게 하신 거예요. 이게 이제 두 번째 확신하는 믿음과 세 번째 아브라함의 믿음은 하나님이 자라게 하신 믿음이다 라는 것을 같이 보셔야 되는데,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가 오늘 방금 읽었던 말씀 약하여지지 아니하고 하고 또 20절의 말씀을 보면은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자, 믿음으로 뭐라고요? 견고하여져서, 견고하여져서. 자, 약하여지지 않고 견고하여져서, 이 동사는요 두 개 다 수동태예요. 수동태. 여러분들 수동태는 뭐냐면은 이 아브라함이 스스로 그 믿음이 강해지고 견고해진 게 아니라 누군가 아브라함의 믿음을 약해지지 않게 붙잡아주고 누군가 이 아브라함의 믿음을 견고하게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었다라는 그런 의미라는 것입니다. 결국엔 뭐예요? 아브라함도 중간중간에 의심도 하고 넘어지기도 하고 약해질 때가 있었습니다. 그때그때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붙잡아 주시고 세워주시고 그 믿음이 약해지지 않도록 견고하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결국 이 칭찬받는 아브라함의 믿음이 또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자라게 하신 거예요. 믿음을 성장시켜 주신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우리가 그래요. 확신하는 믿음, 나는 지금 아브라함처럼 그런 믿음을 못 가지고 있어요. 당연한 겁니다. 우리 모든 사람들은 당연해요. 하나님, 우리가 오늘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음을 가져야 되는데 제가 아직 그렇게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다 그래요. 저도 그렇고 대부분의 모든 사람들이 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왜 그럴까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완성된 믿음으로 성장해 가고 있는 단계이기 때문에 그래요. 믿음적으로 완벽한 사람은 세상에 없습니다. 우리는 다 한 발자국 한 발자국 하루하루 성장해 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막 자기 자신에게 막 나는 아브라함, 나는 이렇게 믿음이 약하지? 막 자기 자신을 막 이렇게 뭐 책망하고 그러실 필요 없어요. 우리도 하나님의 은혜로 믿음이 지금 성장해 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오늘은 우리가 이제 아브라함의 믿음을 가지고 함께 좀 이렇게 말씀을 봐왔는데, 하나님께서는 항상 우리 성도님들을 그 믿음의 여정 속에서 격려해 주시고 또한 세워주시고 결국에는 이 아브라함처럼 견고한 믿음, 의심이 없는 믿음으로 우리를 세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이런 믿음이 우리 성도님들과 또 우리 자녀들에게까지도 잘 내려가고 미칠 수 있도록 항상 우리가 기도하고 주님 앞에 간구한다면 분명히 주님께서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또 한 가지 마지막으로는 여러분들 아브라함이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렇죠? 하나님의 축복에 대해서 우리 성도님들도 기도하시는 것들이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 아브라함은 몇 년을 기다렸죠? 대략적으로 25년 이상을 기다렸습니다. 그렇게 길게 되진 않겠지만 우리 성도님들이 기도하시고 가진 있는 또 기도 제목도 우리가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계속적으로 기도한다면 주님의 뜻과 섭리 안에서 분명히 이루어질 줄로 믿고, 자, 아브라함의 믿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음, 확신하는 믿음, 하나님이 세워주는 믿음, 이것만 잘 기억하시고 또 하나님 앞에 오늘 하루도 즐겁고 행복하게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